오늘은 수면에 대한 8가지 궁금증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밤이 되면 졸린 이유는 뭘까? 수면 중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다량으로 분비됩니다. 멜라토닌의 분비는 빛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분비되는 양이 늘어나 새벽 2시경에 절정을 이루고 졸음이 오게 됩니다. 우리가 밤에 졸린 이유는 밤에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때문인 것이죠. 멜라토닌은 10대 때 가장 많이 분비되고 나이가 들수록 적게 나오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불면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이 때문이죠. 밤을 새면 기분이 우울한 이유. 잠을 며칠 못 자게 되면 기분이 급격하게 다운되고 무기력증이 몰려옵니다. 왜 그럴까요? 잠이 부족하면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분비가 감소됩니다. 세로토닌은 불안감과 우울감을 억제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잠이 부족해 분비가 감소하게 되면 우울한 기분이 몰려오는 것이죠. 실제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실시한 조사에서는 학창시절에 불면증을 경험했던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또 다른 연구를 볼까요? 일본 니혼대학교의 연구팀이 20세 이상 남녀 25,000명을 분석한 결과 7시간에서 8시간가량 수면하는 사람이 가장 우울증을 적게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우울증을 가장 많이 느낀 사람은 수면 시간이 10시간인 사람이었고 수면 시간이 5시간 이하인 사람이 그 뒤를 이었죠. 즉 수면은 많이 자도 좋지 않고 적게 자도 좋지 않았습니다. 딱 7시간 정도가 적당한 수면 시간이었죠. 7시간을 자야 하는 이유. 수면 시간은 수면과 관계가 있을까? 일본 나고야 대학교의 아키코 조교수 연구팀은 11만 명을 10년간 관찰하는 대규모의 추적 조사를 시행합니다. 그 결과 7시간의 수면 시간을 지키는 사람의 사망률이 가장 적게 나타났었죠. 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이루어진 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옵니다. 6.5에서 7.4시간 정도 수면한 사람의 사망률이 가장 낮게 나타납니다. 수면 시간이 4.4시간 이하인 사람들의 사망률은 7시간을 잔 사람들에 비해 남성이 1.62배, 여성은 1.6배 높게 나타납니다. 밤을 샐 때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이유. 간혹 과제 때문에 밤을 새다 아이디어가 떠올랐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아침이 다가오면 본격적으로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코르티솔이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대량으로 분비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부르는데요. 밤을 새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량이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하루 종일 스트레스 호르몬의 농도가 높은 상태로 생활하게 됩니다. 덕분에 하루 정도는 밤을 새워도 평소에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죠. 간혹 며칠 밤을 새우고 나면 몸과 마음이 붕 떠서 평소 생각하지 못하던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있는데 이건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어 일시적으로 심신을 들뜨게 만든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잠을 못 자는 상태가 길어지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신적 안정을 주는 호르몬, 세로토닌의 분비를 방해함으로써 우울감이 자리 잡게 됩니다. 자고 나면 피부가 좋아지는 이유. 간혹 잠을 자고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피부가 좋아졌다는 인상을 받을 때가 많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수면 중에는 프로락틴이라고 하는 고마운 호르몬이 다량으로 나오는데 피부의 점액세포를 증가해 윤기를 더하는 작용을 합니다. 프로락틴은 잠들고 나서 분비가 되기 시작해 갈수록 분비량이 증가하게 되죠. 즉 수면 시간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프로락틴의 분비도 감소하게 되어 피부의 윤기도 사라지게 됩니다. 더불어 잠을 못 자면 피부의 유분과 수분 보유량도 줄어들면서 피부가 푸석푸석한 것처럼 보이게 되죠. 밤을 새면 뇌가 빨리 늙는 이유. 우리 뇌는 24시간 일을 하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계속해서 발생하는데요. 이 활성산소를 방치하면 뇌세포가 손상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다행히 잠을 자면 글루타티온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활성산소를 해독해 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뇌 속에 활성산소가 너무 많아져서 글루타티온이 제 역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더불어 뇌세포 손상으로 인해 뇌의 노화가 진행되게 되죠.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의 과학자들은 5,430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수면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는데 수면 시간이 적게 되면 뇌가 4년에서 7년 정도 노화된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적게 자는 사람들은 평소 졸리기는 하지만 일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즉 잠이 부족하여 뇌의 기능이 저하되더라도 정작 본인은 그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전에 야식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웬만한 건강 서적을 찾다 보면 잠들기 3시간 전에는 음식물을 섭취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를 마친 후에는 흡수와 소화를 관장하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음식을 먹자마자 바로 잠에 들면 각성과 흥분을 담당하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수면을 취하기 때문에 깊이 자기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이 때문에 잠을 계속 설치게 되고 더불어 세포를 회복시키는 작업도 원활하지 않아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잠을 많이 잤는데도 몸이 찌뿌둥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야식은 다이어트의 적인 면에서만 안 좋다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야식의 가장 큰 폐해는 깊은 수면의 방해에 있는 것이죠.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올까요? 간혹 자기 전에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오게 됩니다. 이유는 알코올이 수면을 유도하는 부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부위에서는 가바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데 몸을 진정시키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술자리에서 간혹 졸음이 쏟아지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알코올은 섭취하고 몇 시간이 지나면 교감신경을 자극하는 알데히드라는 물질로 변화합니다. 변화한 알데히드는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얕은 잠을 유도하고 숙면을 들 수 없게끔 하죠. 또한 술을 마시고 6시간 후부터는 몸이 알코올을 분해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각성 효과가 일어나 잠을 자도 피곤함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흡연은 어떨까요? 니코틴에는 기본적으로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숙면을 취할 수 없게 만듭니다. 간혹 흡연가 중에서 술을 마시게 되면 평소보다 담배를 많이 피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이중으로 숙면을 방해하는 행동인 것이죠. 사실 숙면이 몸에 끼치는 영향은 너무나 많아서 8가지로 압축할 수가 없는데요. 만약 계속 잠을 안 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전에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프라이즈였습니다.